비대면 학습에 대한 수요가 급증한 가운데 국내 에듀테크 기술의 수출까지 본격화됐습니다. 교육 강국인 한국의 학습 기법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 또 교육 인프라도 최고 수준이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각국의 특성에 맞춘 에듀테크 기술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수연 기자입니다.
열아홉 개의 문제를 풀면 미국 대입시험 에이씨티의 예상 점수가 산출됩니다. 틀린 문제의 난이도와 해설을 확인할 수 있고 취약한 분야를 에이아이가 분석해 집중학습이 필요한 문제를 제공합니다. 진단과 학습이 결합된 교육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이달부터 이집트를 포함한 중동 오 개국의 학생들이 사용합니다. 중동에서 에이씨티 시험을 관할하는 커넥미 에듀케이션과 국내 기업 리위드가 합작한 결과입니다. 리위드는 지난해부터 해외 교육기업과 순차적으로 계약을 맺고 각국에 최적화된 에이아이 솔루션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진단과 학습을 결합한 에이아이 기술은 다양한 과목과 시험에 적용할 수 있어 일부 국가에선 공교육에 도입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듀테크는 아직 초기 단계인 반면 리위드의 경우 앞서 선보인 산타토익으로 학습 효과가 검증됐기 때문에 해외 수요가 높은 겁니다.
As of two thousand twenty-one, more than two hundred companies are interested in our A I. That amounts to about sixty-five million dollars worth of revenue. And the reason they want our A I so much is because it's the only verified A I in the entire world.
국내 학습관리 시스템이나 교재에 대한 수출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학습 수요가 늘며 에듀테크 부문의 수출은 증가할 전망입니다. 에듀테크의 가장 큰 장점은 개인화된 학습으로 이를 통해 K-에듀가 전 세계의 교육 격차를 줄이는데 공헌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가 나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수연입니다.